자, 오늘부터 모심기 시작할 거예요. 오늘 첫날인데 오늘 한 이틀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.
지금요?
여기 지금 저희 지금 가장 큰 논인데요. 여기부터 시작해서 어, 계속 모를 심을 예정이에요. 지금 다른 쪽은 이제 모를 다 심어 놓은 것도 있고, 자, 이 단계 테스트하고 이제 모를 심을 겁니다.
어.
속도가 빠르시네, 확실히.
어?
속도가 빨라.
아니, 속도야 빨리 하지.
테스트.
씹는 게 문제지.
그렇지. 자, 여기 지금 영호진이라는 자, 뭔데요. 육모장에 가서 지금 미리 가져왔어요. 아침부터 굉장히 바빴습니다. 자, 모판 올리기. 아니, 모판 카리스가 더 편한 것 같네.
편한 게 아니고 제대로 하는 거지. 하는 이유가 있겠지?
지난번에는 그냥 들고 뗐잖아.
그렇지. 치고 뜯었지. 그렇게.
아, 오늘 또 날 완전 덥겠다. 이거는 지금 뭐가 불량이라서 못 쓴대요.
오늘 심을 때 항상요, 이렇게 치고, 네. 출발. 여기서 빠고요, 이렇게 빠고. 빠고, 전진.
다 심어가네. 자, 모심기 이틀째.
뭐라고?